그래서 이제 이 capo가 달리아라는 capo인데 이거를 옛날부터 사고 싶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이쁘니까. 그래서 얘네들한테 계속 이제 이메일이 오는 거예요. 가끔씩 광고 메일이. 이제 미국 독립기념일 7월 4일 좀 전에 얘네한테 이메일이 왔어요. 리미티드 에디션이라고.
오.
근데 제가 그 이메일을 딱 열어서 그걸 보는 순간 갑자기 하나님이 저한테 얘기하신 마음에 저한테 약간 선택을, 너는 미국인이냐 한국인이냐, 정확하게 얘기하면 너 미국에 살래 한국에 살래.
말이 있었어요?
앞으로의 제 인생에서 어떤 펼쳐질 그거에 대한 주님이 약간 대답을 원하시는. 근데 그때가 되게 웃긴 게 아기띠하고 <laughs> 걸어가고 있었어요.
근데 그걸 이렇게 보고,
그때 보면서 딱 이렇게 딱 보고 나서 이렇게 걸어가고 있는데 그냥 저는 미국에서 살고 싶습니다. 왜냐면 최근에 또 막 와이프가 이제 미국 가서 살고 싶다. 벌써 여기 온 지 8년 됐어요. 8년. 아들이 이름 자체가 영어고 걔는 한국 국적이 없어요. 미국 국적을 갖고 있으니까 미국말 영어를 못하면 안 되잖아요. 그리고 제가 미국에 사는 걸 더 좋아하기도 하고 와이프가 이제 저한테 미국 가서 살자 5년 뒤에. 저도 좋죠. 하와이 가서 살자 이러는 거예요. <laughs> 저는 약간 캘리포니아 바이브니까. 근데 제 입장에서는 내가 하와이 가서 살고 싶다고 해서 살 생각이 없어요. 아예 사역하라는 데 가서 살아야지.
내가 살고 싶은 곳에 가서.
내가 살고 싶은 데 가서 어떻게 사냐 하면서 이제 하나님한테 약간 그동안에는 별로 이렇게 요구하는 거 없었는데 내 마음의 바람을 자꾸 이제 대화를 하게 된 거죠, 하나님하고. 하나님이 나에게 하시는 사역의 장이 하와이에서 열렸으면 좋겠다. <laughs> 하나님한테 계속 얘기하는 거죠. 이제 내가 하와이 가서 살 수는 없다. 내 맘대로. 주님한테 그 얘기는 하는 거죠. 왜냐면 난 주님이 원하시는 대로 살고 싶고 그러고 싶다. 그러면서 이제 슬쩍 이제 그게 하와이가 어떻게 안 될까? <laughs> 살겠다는 게 아니고
그냥 그렇게 또 열어주시면.
또 바램을 말해보자면 <laughs>
내가 하고 싶은 거에 대해서 생각해봐. 그러니까 내가 ENTJ라고 그랬잖아요. 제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자 하는 생각이 진짜 많아요. 막 하나씩 다 찾아서 계속 도전하는 것도 재밌고. 그러니까 그렇게 살고 싶은 생각이 굉장히 많은데, 근데 이미 제 신념 자체가 예수님한테 박혀버렸어요. 목표가 하늘나라로 잡힌 거야. 천년왕국이랑. <laughs> 그러고 나니까 이 삶이 큰 이만한 거 그냥 부분이 돼버리니까, 예를 들어서 여기서 성공해, 여기서 뭐 좀 기좀 펴봐, 이런 게 정말 아무 의미가 없었어요 저한테. <laughs> 그러니까 누가 나한테 뭐 좀 성공하고 싶지 않냐 이런 얘기를 했을 때 이런 얘기 하잖아요? 하고 싶죠. 제 야망 중에 또 하나 뭐냐면 저 인플루언서나라든지 뭐 브이로그 이런 거 진짜 잘할 자신 있어요. 돈과 시간이 있으면. 그러면 제가 모든 방면에서 최고를 다 살펴보고 싶거든요.
너무 재밌겠네.
엄청 재밌지. 저는 그런 삶이 그냥 즐겁거든요. 저는 쉬고 싶지 않아요. 끊임없이 계속 가고 싶어요. 그 좋은 곳에서 느껴질 수 있는 여러 가지 그 요소들 있잖아요. 그런 걸 다 경험하고 싶어요. 사실 그래서 저는 다른 것도 막 경험해보고 싶어요. 그런 거 다 하고 싶지만 제 먼 목표를 하늘나라, 천국, 그리고 천년의 왕국, 그 예수님 앞에 섰을 때를 계속 잡으니까 여기서 그렇게 잘 사는 게 좋지만 마지막에 죽을 때가 저는 솔직히 생생하게 느껴져요. 여기서 이렇게 잘 사는 쪽으로 계속해서 내 시간과 힘을 그러면 죽을 때 그것처럼 허무한 게 있을까라는 생각이 너무 들어요. 그래서 어차피 그렇게 살 수가 없어. 하와이에서 살 수가 없다.
그렇지.
내 마음대로 가서 살 수 없다. 저는 미국 가서 살고 싶습니다 하면서 제가 이거를 주문을 했어요.
응.
음.
그리고 제가 원래 이런 금색을 좋아하지 않아요. 그런데 주님한테 이런 의미로 샀어요. 주님 저를 정금같이. 전 정금을 엄청 좋아합니다. 정금을 하려면 막 불순물을 하는 작업이 엄청 많이 필요하잖아요. 괜찮아요.
정금이 되고야 말지 뭘.
풀무에 그냥 넣어버려. <laughs> 죽겠어?
영양제 40알 먹으면 돼.
죽겠어? 죽겠어? 그래갖고 이제 문제는 뭐냐면 이걸 샀는데 안 오는 거예요. 원래 한 2주면 오거든요. 근데 2주 뒤에 이메일이 왔어. 너무 주문이 많대. 2주 더 걸린대. 그래서 한 달 뒤에 또 한 대 안 와요. 한 달 뒤에 이메일을 또 보냈어. 아, 지금 좀 더 시간이 오래 걸린대요. 그래서 만약에 네가 환불을 원하면 해주겠다 이렇게 온 거예요.
어, 대박이다.
근데 내가 이 제품을 못 가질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뭐야.
불안한 거야. 가만있어 봐.
되게 흥미롭다, 이거.
음,
나 이거 가져야 되는데.
그렇다면은 나는 미국을 가고 싶은데 주님은 안 주시는 건가?
음.
어, 그러니까.
뭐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어, 그렇게 가지, 그렇게 가지. 어,
이게 약간 메시지 같은 거야.
어, 어, 응,
어,
아, 기다려보자. 딱 기다렸는데 이제 한 달 반 만에 왔어요.
어.
어,
발송이 됐다라는 게 따라서 아, 딱 했는데 또 거기서 주님이 말씀해 주시는 게 이게 늦게 오는 게 정말 네가 생각한 것보다 미국 가는 거 조금 시간이 걸릴 거야.
음, 음,
이렇게 뭔가 계획을 주님이 짜주시는 듯한. 하여튼 그래가지고 토요일날 도착을 했어요. 인천에.
음.
근데 화요일까지 통관이 안 되는 거야.
어?
야, 진짜 이거 되게
심지어 또 걸렸어.
우와, 이거 뭐 많이 담겨있다.
내가 전화를 해가지고 통관번호를 주면서 통관번호를 내가 분명히 줬는데 또 주님이 이렇게 지연될 거라는 거야.
네 번의 지연이 있는 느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다는
준비를 시키시는 건가? 마음의 준비.
거야.
놀라지 말라고, 나중에.
되게 되게, 어,
오케이. 한 2주 뒤에 온다고 생각을 했는데 한 달 반이었으니까 내가 한 5년 뒤에 갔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으니까 곱하기 돼가지고 10에서 15년 사이에 내가 가게 되나?
거기에 곱하기를 해줘서. 어, 어,
받아들이는 거 엄청 빨라요.
어,
그리고 감정은 나중에 와.
어.
어.
<laughs> 어?
오케이, 15년?
응.
뭐 어떻게 하겠어.
<laughs>
15년 뒤에 뭐 57세인데 그때까지 건강을 지키려면 뭐 먹어야 돼? 그래서 이제 그게 이런 사연이 있는.
아, 맞다. 이제부터는 이거 볼 때마다 그 얘기 생각날 것 같아.
진짜요?
나도.
어?
응.
이거 배부른 찬양이네요. 어? <laughs> 어? 또 생각났어요.
나오리라. 뭐야?
뭐죠?
이 정금이라는 단어가 또 나오는 정말 NT한테 딱 맞는 정금을
어,
뭐야, 뭐야.
풀어준 찬양 아닐까. 여러분! 배부른
아니야.
나왔습니다.
뭡니까?
근데 어느 부분이 좋냐면 이 할렐루야 섹션.
음.
할렐루야, you make all things beautiful. Hallelujah, trials and testing proves their score. Hallelujah, you turn mourning into joy.
이 내용이 할렐루야 한 다음에 You make all things beautiful. 되게 좋은 단어예요. 모든 것들을 아름답게 하시죠. 되게 짧지만 강렬한 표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저한테는 되게 안전함을 주는, 아, 주님이 뭘 하셔도 다 아름답게 만드시려고 하시는 거지.
음,
Trials and testing proves there is gold. 이게 직역하면 시험, 능력을 시험하는 어떤 프로그램 살 때 trial version, trial 판, 시험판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리고 그런 거 있잖아. 그릇 같은 것도 보면 떨어뜨리고 막 해보고.
맞아.
음, 음,
그런 거. 제 삶에 여러 가지 정말 시험들 통과하고 하는 것들이 있는 거 보니까 정금을 만드시려고 하는 게 틀림없다.
음.
이런 식의 논리가 정말 청량감, 폭포수 같은 청량.
사이다, 사이다.
맞네 하면서 이제는 시험이나 그런 걸 이길 수 있는 엄청난 지렛대의 찬양이 됩니다. 저한테는. 제목이 You Satisfy My Soul이기 때문에 내 영혼을 만족시킨다라는 그거기 때문에 주님이 때문에 이게 무슨 약간 아, 나 너무 좋아, 난 만족시켜주세요 이렇게 하는 걸로 오해할 수 있는.
음. 약간 시편 23편에 1절만 계속 얘기하는 느낌이야.
예, 왜냐면 이게 이 사람은 진짜 논리적으로 써놨어요. 다
어, 맞아,
스토리가 있어. 이렇게
스토리가 엄청 있어요.
맞아, 맞아.
이어져 가는.
근데 그걸 되게 서정적으로 예쁘게
어, 어.
어,
표현해놨어.
맞아.
시처럼.
어, 어.
You satisfy my soul. You satisfy my soul. You satisfy my soul with your love. 주님은 제 영혼 만족해 하시죠. 다음 내용은 이제 한국말로 좀 불러볼게요. 찬양케 하시죠. 새 힘을 주시죠. 저의 맘 지쳐서 있을 때 또 주님은 제가 어둠에 있을 때 찬란한 빛을 비추시죠. 지쳐서 있을 때 주님께서 새 힘을 주시고 정말 이제는 기절할 것 같이 힘들 때 딱 주신대요.
아,
그 정도 가야 돼요?
Just <laughs>
기절 직전까지 가야 돼요.
그게 그렇게 부정적으로 들릴 수 있는데 그게 뭐냐면 절대 쓰러지게 하시진 않는다는 거죠.
<laughs> 아, 네, 크로스핏 해서 이제 진짜 토 나오기 직전까지 가야지.
또 그렇게 해석이 되네. 그렇게
흰자가 일단 보였을 때. 흰자가 보였는데 갑자기 다시 돌아오는 거지.
영어로는 또 뭐냐면 정말 그 어둠이 딱 이겼다고 생각할 때쯤 주님이 빛을 딱 비춰주신대요.
빛을.
이게 Lord of the Ring.
아, 반지의 제왕.
거기서 간달프가 하얀 간달프 내려온 거.
음.
왜 그렇게 하실까? 주님이 그렇게 하시는데 분명 이유가 있을 거예요. 모든 걸 아름답게 만드시는 거예요. 사실 주님은 확실히 스릴 넘치는 분이래요. 주님 정말 스릴 넘치시는 분.
셔터 내립니다.
나 극적인 거 따라가겠다는 거야. 약간.
어떻게 보면 사람들이 그런 선입견이라 그래야 되나요?
눈 돌아가는 거지.
그런 이미지들이 있잖아요. 하나님에 대한 이런 거는 안 할 것 같고 그런 거가 어떻게 보면 깨지는 모습이라고 할 수 있죠.
옛날에 어떤 분이, 유명한 분이 자기의 삶의 어떤 되게 힘들었던 일련의 사건들을 놓고 간증을 한 게 있었어. 그분이 이 상황이 된 거야. 그러니까 정말 저 사람은 어떻게 살아있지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어떻게든 숨이 꼴딱꼴딱 넘어가도 붙어 있었다가 하나님이 딱 이제 어떤 마음을 주시고 막 어떤 말씀들을 해주셨는데 그걸 듣고 회복이 된 거야. 근데 거기서 하나님이 이런 얘기를 하셨대요. 음식을 비유를 하시는 거야. 이 삶을. 네가 단맛 좋아한다고. 설탕. 그러니까 단짠이 막 세상적으로도 되게 맛있고 야 이건 진짜 진리야 막 이렇게 생각하고 하지만 단짠만 있으면 음식은 너무 맛이 없다는 거야. 그러니까 주님의 기준으로는. 거기에 쓴 거, 매운 거, 단 거, 짠 거, 뭐, 그러니까 근데 우리가 봤을 땐 그게 다 섞이면 이상할 것 같은 거야.
신 거.
근데 하나님이 그런 얘기를 해주셨다고 했을 때 나는 사실 그런 비유는 처음 들었거든? 하나님 무슨 얘기 하시는 거지? 이런 생각도 사실 했고 하나님 어떤 분인지에 대해서 조금 더 새롭게 나는 좀 인식이 되는 그런 간증이었어요.
Anyway.
그래서 다시 돌아와서 기쁨으로 노래라는 부분인데 여기 영어로는 You turn mourning into joy. 그게 뭐냐면 이제 나의 시름을 이제 기쁨으로 바꾸신다. 그게 약간 거의 장례식에서 너무 슬퍼서 하는 게 mourning입니다.
아.
또 다음 bridge로 가서 이제 So in the darkest night, with the dawning of your light, bright and morning star, oh to be with you where you are. 깊은 어둠 속에 당신의 빛이 이제 막 이제 비추려고 한다는 거야. dawning이라는 건 새벽 같은 그런 얘기인 거죠.
동트는 약간
예, 동튼 이제 틀랑말랑 한다는 건데 동트기 직전이 제일 어둡다면서요.
네.
거기에 Bright and Morning Star 예수님이잖아요. The Bright and Morning Star죠. 주님은 여기서 영어로 보면 Oh, to be with you where you are. 당신이 계신 곳에 함께 있는 것. 그러니까 예수님도 그 십자가의 어두움을 다 하고 제일 밝게 빛나셨잖아요. 그래서 우리 인생도 주님이 거기를 통과하게 하시는 거예요. 근데 그것에서 예수님과 함께 있다라는 거죠. 이거 너무 친밀해. 그런 주님과 함께 가겠다는. 깊은 어두움을 주시고 그 다음에 나를 밝은 곳 가운데 다시 일으키실 그분과 함께 있는 것, 막 이런 진짜 사랑에 빠진 아가서 얘기예요.
이 할렐루야가 나올 수밖에 없겠어. 지금 여기 있잖아. 환장하는 거지.
대환장 파티죠.
그치.
너무 좋았는지
막,
우와 우와 이렇게 하죠. 한 다음에
갑자기 이 말을 이제 또 막
가끔 진리로.
어.
한다고.
네.
선포를 갑자기.
Sometimes you gotta sing your way into the truth. You gotta sing your way into the truth. You gotta sing your way into the truth.
가끔 진리로 내 길을 노래해야 해. 진리로 내 길을 선포해야 해. 진리로 내 길을 노래해야 해. 싱이라고 나왔는데 제가 약간 선포라는 걸 의역을 했습니다. 외쳐야 된다는 얘기로.
저는 실제로 어둠 속에 있는 것 같이 느껴질 때 이 부분을 막 불러 제낄 때가 있어요.
불러 제껴.
You gotta sing <laughs> 이러면서 새벽별이 보인다.
예, 그렇지.
<laughs> 막 이렇게 하는 게 붙잡는 거죠.
맞아요. 지금 어두운 거는 이제 빛이 오려고 어두운 거다. 이런 생각을 한참 좀 했어요. 난 미국인이야, 한국인이야?
정체성.
네. 근데 이렇게 결론을 냈어요. 그냥 저는 나란 사람의 combination 내 안에 그냥 이 자체로 나다. 미국인이지만 되게 인터내셔널 미국인이다. 근데 이거는 저만의 얘기가 아니라 다른 모든 사람들이 자기라는 사람의 이런 성격 저런 성격 어디 출신 뭐 이런 거 다 갖고 있잖아요. 근데 그런 거 자체가 다 주님께서 어떤 이유가 있어서 그렇게 만들어 놓으셨다라는 생각을 딱 하니까 난 영어 요만큼 하고 미국 문화 요만큼 알고 한국 문화는 이렇게 이만큼 알고 그런 퍼센테이지를 가진 누군가다. 나는. 그런 생각을 그냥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이 노래가 정금 진이 이랬는데 정금이 됐네요. 그 주님이 뭘 하시려고 저를 이렇게 어중간한 미국인으로 만드셨는지 모르겠지만 주님의 섭리가 있다. 나는 나다.